안녕하세요, 샵투예요. 자, 우커머스 온라인 쇼핑몰 만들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번 간단한 제품을 쇼핑몰로 만들어 볼게요. 어, 어떤 제품을 만들 거냐면은 즉석국수, 즉석국수 있죠?
새가 날아뜬다.
즉석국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웬가 참새가 날아뜬다.
어, 남한에서는 라면,
세중.
이거요, 라면. 자, 그러면 잠깐 지난 시간 했던 거를 살펴볼게요. 지난 시간에 우커머스 설치하고 상품 가져오기 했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그게 보시면은 모든 상품 보시면은 쭉 요 정도까지도 온 분 계실 거예요. 어떤 분은 하나만 또 왔을 거고, 그 여러분들 그 서버 상태에 달라요. 따라 달라요. 뭐 여러 번 이렇게 시도하시면은 계속 상품들이 들어올 거고요. 그래서 사이트를 이제 보면은 이렇게 쇼핑몰 나오는 것까지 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상품 수정 눌러가지고 이 지금 샘플들 import 된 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직관적으로 이것만 봐도 되겠지만은 여기서는 새로 상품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상품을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이 대시보드에서요, 추가하기, 상품에서 추가하기 해서 추가하셔도 되고요. 또는 그냥 메인에서 이제 새로 추가하시면은 우커머스를 설치하시면 이렇게 상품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여기 요 사, 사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 페이지도 제가 링크 설명에 넣을게요. 이 중에서 요 이미지도 있고 하니까 그 핵분열 볶음이라고 이름을 그냥 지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새 상품 추가해서 이제 이름으로 뭐 핵분열 볶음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상품 설명을 여기다 넣으면 돼요. 그래서 아무 글이나 넣으면 돼요. 복사해서 이거 넣을게요. 자, 그리고 상품 설명을 요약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상품 요약 설명. 여기다가도 설명을 넣고요. 다음 이제 중요한 걸로 상품 유형을 설정을 해야지 돼요. 상품 데이터 요 부분 보시면은 이게 단순 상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우리가 만들려는 게 지금 단순 상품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가상도 아니고 가상 상품도 아니고 무형의 상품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 다운로드 가능한 상품도 아닌 거고요. 그리고 가격을 설정을 하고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걸 원화로 설정을 했었죠. 그래서 정상 가격을 천 원으로 하고 할인 가격으로 오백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때 여러분들은 이 할인 세일의 기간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일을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종료, 언제까지 세일하냐, 이십팔 일까지 세일입니다. 뭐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한 걸로 해가지고 저장을 해가지고 한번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볼게요. 공개. 그래서 보면은 지금 만들어진 상품을 볼 수 있어요. 핵분열 볶음 천 원짜리가 오백 원으로 세일 해가지고 나오고 설명이 나오고요. 이때 여러분이 지정했던 요걸로 이제 주소 문제가 생길 경우는 설정에서요, 고유 주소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해 보시고 변경사항 저장 하시면 되고요. 그럼 또 상품을 수정을 계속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상품에서 재고 부분, 재고 부분 지정을 보겠어요. 에스케이유, 이제 여러분들 재고 관리 단위로 여러분들 뭐 나름대로의 기호를 넣으실 수 있겠고요. 참고로 팁으로 뭐 세호적인 측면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기존에 있던 어떤 브랜드의 상품, 뭐 쇼핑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나이키면 뭐 나이키 뭐 이런 것들 쇼핑몰에 똑같은 거를 여러분이 재고를 확보해가지고 판매하는 거라면 그 에스케이유를, 그러니까 나이키라면 나이키 홈페이지에서 파는 에스케이유를 사용하면은 세호관적인 관점에서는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재고 관리, 본 상품의 재고를 관리합니까? 체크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재고 수량을 지정을 해요. 뭐 열 개면 열 개. 그리고 품절 후 주문 허용 부분을 지정할 수 있어요. 허용. 허용하지만 고객에게 알림. 허용함으로 할게요. 그리고 재고 소진 경고 기준값으로 두 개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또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열 개 재고라고 이제 나오죠. 이 수량을 만약에 열한 개로 해서 장바구니에 담으면은, 자, 여기 열 개밖에 없는데 열한 개가 장바구니에 추가가 됐네요. 오류냐? 아니요.
이때는 다시 상품에서 여러분들 재고에서 단일 주문에서 하나의 수량만 판매 가능하게 하려면 이 옵션을 활성화하세요. 요걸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이 제품을 보면은 하나만 주문할 수 있게 되고요. 장바구니 보면은 음, 여기로 장바구니 보면은 이제 하나만 되고요. 다시 상품에서 재고에서 그러면은 여러 개 이제 재고가 열 개밖에 없는데 열한 개씩 주문하지 않게 하려면은 품절로 주문을 허용합니까? 허용하지 않음 하고 다시 저장하고 확인합니다. 자, 핵분열 볶음. 그래서 열 개인데 누가 열한 개를 주문하려고 장바구니에 담으려고 하면은 이제 허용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재고를 관리하는 거고요. 다음 다시 상품 수정 가가지고 이번에는 뭘 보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재고까지 봤죠. 이제 배송 부분 볼게요. 그러면은 제품의 무게, 그 다음에 크기 관련된, 부피 관련된 지정이 있고, 배송 클래스 요거는 이제 따로 얘기를 할게요. 있는데 요 값, 요 단위 부분은 우커머스의 설정에서 상품 가시면은 여기 보면은 무게 단위, 크기 단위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뭐 무게로 영 점 영일 킬로그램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센티미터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배송 부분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상품 페이지 보면 이제 추가 정보라는 부분에 조금 전에 했던 무게, 크기 관련된 정보가 들어가고요. 그 옆에 보면 상품평 후기 있죠. 후기 넣는 거. 어, 근데 이 상품에 만약에 이 후기를 안 남기고 싶으면은 다시 상품 수정에서 고급 보시면은 상품평 활성화 부분이 있어요. 여긴 체크가 돼 있는데 이거 체크 해제를 해주시고 저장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상품 페이지를 보면은 추가 정보 옆에 저 상품평 리뷰다는 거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다시 상품평 활성화를 하겠고요. 그리고 업데이트 하고 다시 보면은 상품평 이렇게 있고요.
자, 이번에는 카테고리 부분을 이제 쇼핑몰에서 카테고리 지정하는 것을 볼게요. 여긴 지금은 미분류로 돼 있죠. 상품 수정 가가지고 우측에 상품 카테고리 부분에 보면 미분류로 돼 있는데 여기다가 새로운 카테고리 추가해 가지고 식품이라고 해볼까요? 식품이라고 카테고리 지정하고 그리고 업데이트. 어, 식품 중에서 라면이라고 또 세부로, 세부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그냥 라면, 그리고 상위 카테고리는 식품 이렇게 하고 업데이트, 식품, 라면, 업데이트. 그리고 나서 다시 상품 페이지 보면은 라면으로 카테고리가 이제 추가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상품 태그로 라면을 추가할게요. 라면 추가, 업데이트. 자, 이번에는 상품 이미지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미지로 이거, 저, 이거 저장하고 그 다음에 더 세부적으로 여기 있는 이미지들을 넣도록 할게요. 그래서 상품 이미지 설정해 가지고 눌러서 이미지를 업로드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 라면 이미지를 상품 이미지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저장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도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상품 이미지에 좀 더 이미지를 넣도록 할게요. 상품 갤러리로 마찬가지 방법으로 업로드해서 추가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상품 갤러리 이미지를 더 추가를 하-, 했고요. 그리고 이제 상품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렇게 갤러리 이미지로 더 추가가 됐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즉석국수 라면을, 라면을 이제 만들었고요. 이렇게 해서 상품 페이지가 만들어졌는데, 어, 이제 간단하게 좀 수정을 하고 싶은 게 여기 이쪽 사이드바 메뉴를 없애버릴까요? 그리고 제목도 좀 바꿔줄게요. 쇼핑몰처럼 되게.
그리고 보자. 또 바꿔줘야 될 게, 어, 보면은 Powered by WordPress 이것도 없애줘야 되겠네요. 이런 것들이 없어야지 이제 쇼핑몰 같으니까. 쇼핑몰 이름은 여러분들이 다시 대시보드로 가셔가지고요. 거기서 설정에서 이제 일반 설정 보시면은 사이트 제목 tagline 있죠. 여기다가 사이트 제목에다가 쇼핑몰 이름 지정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름을 우샵이라고 할까요? 우샵. 그 다음에 여기서 파는 거 우샵, 음, 라면 등 인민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다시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우샵, 우샵은 저저쩌고 하고 우샵 하고, 이번에 그리고 나서는 이쪽 사이드바 메뉴를 없애볼까요? 요 근데 사이드바 메뉴를 접근하는 방법은 참고로 그 여러분 사-, 사용하는 테마 따라 가지고 뭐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어요. 따로 그러니까 우커머스용, 우커머스용 그 시-, 싱글 페이지를 관리하는 수도 있고요. 그런데 요거는 그게 그냥 그거 없이 여러분들 대시보드에서 이제 테마 디자인에서 위젯 부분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있는 거예요. 사이드바 있죠? 여기에서 우리 필요 없는 걸로 자, 최근 글 이거 사이드바 있었죠? 없애주고, 그 다음에 최근 댓글 없애주고, 그리고 나서 보면은 예, 이제 없어져서 요 부분에 불필요하게 있던 거 금방 안 보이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Proudly Powered by WordPress 이거를 없애는 것은 다시 대시보드로 가셔가지고요. 대시보드에서 테마 디자인에서 사용자 정의하기 가시면은 추가 CSS 있죠. 그걸로 하면 돼요. 그걸로 자, 제가 요 씨에스에스도 설, 설명에 있는 거 링크를 넣겠습니다. 요거 한번 적용, 적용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확인해 보면은 이제 워드프레스로 돼 있다. 이거 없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홈, 식품, 라면, 핵분열, 볶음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와 있는 게 좀 컨트리풍이다 생각해가지고 이거 안 보이게 할 수 없어요 이러면은 요거는 저 브래드 크럼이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 그 헨젤과 그레텔인가 거기 보면은 길 안 잃, 안 잃으려고 빵, 빵 이렇게 막 부신 거 그걸로 해가지고 길 찾으려고 부신, 부셔놓고 가잖아요. 그거 용어로 사용하는데요. 그거 없애려면 그것도 역시 씨에스에스로 간단하게 하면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좀 전에 추가 CSS 하는 자리에다가 breadcrumb WooCommerce 이거 하지 말아 달라고 하면 돼요. 이것도 역시 설명에 있는 거 링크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이제 어, 없어졌죠. 좀 더 심플하고 세련됐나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우리는 하나의 상품, 간단한 제품 페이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회에서는 옵션 상품, 즉 지금 조금 전에는 이렇게 옵션이 없었잖아요. 근데 그냥 수량만 있었고 치수나 뭐 상품, 뭐 이런 상품의 뭐 색상 이런 옵션을 지정하는 상품을 만드는 건 어떻게 하는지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샵투였습니다.